오빠, 오빠야, 오빠야, 내가 진짜
그만 몇 번 부른 거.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
<laughs> 어, 귀여워. 나 얘랑 사귀면 안 돼?
바로 when you my sunshine we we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부처님,
난 그런 너를 두고도 사랑이 온지 몰랐어. 너 떠나가는 순간도.
안양님, 야만님,
너무 사랑했었나봐요.
응응님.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
<laughs> 귀엽네. 슈퍼스타님,
비 내리는 날엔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오타지키님 아까 들어서 크크케케님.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
아, 아쉽다. 너의 이름은님,
아프진 않니 많이 걱정돼. 행복하겠지만 너를 위해 기도할게.
옹뚱이님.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날.
아, 이제 아쉽다. 애들이 애들이 디테일이 없네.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날 너도 알고 있잖아. 이게 안 돼. 애들이 강약이 안 돼. 강약인데 어려워요. 예. 코트 힝힝힝님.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몇 번, 몇 번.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들 최 우리 방송 보는 시청자분들의 그 최고의 보컬을 뽑는 거기 때문에 좀 눈높이를 높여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제 노래 듣다가 이런 분, 이, 이런 분들이래. 죄송해요. 시청자분들 노래 들으면 좀 그렇지 않아요?
나에게만
그러니까 이 그게 있어요. 지금 지금까지 한 사람들 다 아쉬워요. 다 안타깝게 좀 뭔가 좀 뭔가 좀 부족하게 불렀어요. 다들 다들 약간 그런 식으로 불렀었고, 진짜로 우리가 진짜로 원하는 거는 그거죠. 딱 들어 딱 틀자마자 우와 이 소리가 나와야 돼요. 자연스럽게. 그건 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내가 듣고 마음에 든 사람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마음에 들 거예요. 그러니까 좀 기다려보자고요.
Pressure pushing down on me, pressing down on you, no man has fall. Under pressure that burns a building.
<laughs> 특이한 걸 부르시네. 네. Pressure! Under pressure! 하나나나나나나나나.
어렸을 땐 바랬지 all the fancy things, yeah. 티비 속에 누군가가 입은 옷밤마다 난 꿈을 꿨지. 그 꿈들은 빛바랬지. Cause I saw the thing. 돈으로는 살 수 없.
아쉬워. 코트 힝힝님.
오빠야 내가
그만 <laughs> 몇 번 부른 거.
진짜 좋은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
<laughs> 어 귀여워. 나 얘랑 사귀면 안 돼? 야, 내 얘 좀 소개시켜줘. 아 존나 귀엽다. 아, 나 이런 푼수 같은 년이 좋아. 어 귀엽네. 예. 뭐 둘이 사귀는 사이가 아니라면. 예, 눈온다님,
좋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을.
김건무님.
오늘은 가지마, 오늘만 가지마.
와, 플랫의 귀재다. 이분 진짜 존나 내가 들었던 사람 중에 제일 플랫하다.
오늘은 가지마, 오늘만 가지마.
와, 어떻게 반음을 이렇게 내리지? 쩐다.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나 잊을 수 있어. 오늘은 가지마, 제발 떠나지 마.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laughs> 존나 신기하게 부른다. 찌드래곤님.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
어, 되게 채, 체스 잘 둘 것 같아. 어, 되게 체스 잘 둘 것 같아. 되게 고무동력기 잘 만들 것 같아. 과학상자 잘 만들 것 같아. 어, 과학 잘할 것 같아. 어, 나느님,
안녕 그대로 걸어가. 우리 이제 다시 만나지 마라. 이 초심도 잊을 만큼 나를 지워가 돌아선 그대로.
양옥이님.
좋은 사람 사랑했었다면 헤어져도 슬픈 게 아니야.
아, 플랫.
이별이 내게 준 것은 곁에 있을 때보다 너를 더욱 사랑하는
너를 더욱 사랑하는 맘 이래가 돼. 너를 더욱 사랑하는 맘 이런 식으로 됐어요.
맘.
플랫이 있네 이분도. 그죠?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개그로 가시네 이분은 이제.
부엉이 바위에 올라가.
시마이님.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만.
아, 씨, 내가 보여줘야겠다. 안되겠다. 나 이제 안 나댈라 그랬는데. 동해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자, 등록. 예, 맨 마지막에 저의 애국가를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들어볼까요? 그냥 시마이니까지 들었었고. 동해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하사 우리나라 만세.
애국가 제창 큰 목소리로 안 하냐? 이따가 화장실 앞으로 집합해라.
개쩐다. 개쩌버리, 개쩔어버렸죠? 예, 지렸죠? 여러분들 꼬투리 잡으려고 하지만 <laughs> 제가 제일 잘하죠? <laughs> 자, 다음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저 오빠야 불렀던 앤데 남친이 자꾸 노래 부르고 오빠 방송 후원한다고 폰 던져버림. 키읔키읔 소리 지르고 난리남.
아, 씨, 너 남자친구 있었구나. 남자친구랑 헤어지면 오빠한테 진짜 패배해라. 어, 너 되게 귀여울 것 같아. 진짜로. 남친이랑 헤어지면 오빠랑 키스하자. 히히.
그런 인형이랑 키스나 해라.
<laughs> 옥디님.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
어, 이 노래 너무 좋아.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어, 잘한다.
어, 언젠가 그대 돌아오겠죠 내게로.
아, 이 부분을 진성으로 했어야지. 아, 되게 좋았는데. 아, 내 눈물 모아 이거 서지원 알아요. 아, 니들이 뭘 알겠냐. 아, 진짜 어 너무 좋았는데 마지막에 내게로 아 이거 했으면 좋았는데, 아, 그게 아쉽다. 호흡이랑 좀 발성이 약간 딸리는 느낌이 있었다. 옥듀님 잘 들었고요.
행복하지 마요. 행복하려면 사랑한 날 잊어야 하잖아. 가시가 막힌 듯 숨 쉴 때마다 눈물이 흘러와.
너무 성대로 차력쇼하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이렇게 그 고음병이라 그러나? 나 그걸 별로 안 좋아해서. 예, 잘하시긴 했는데 그 안에 뭔가 좀 듣는 사람의 어떤 그런 막 우와 이런 느낌이 없어요. 그냥 성대로 차력쇼한 느낌. 네.
소리쳐봐 다 함께 내 곁에.
진짜 어떻게 부르 이렇게 부르지? 잠깐만. 이분
소리쳐봐
소리 좀 아, 아, 이게 뭐 뭐야 어떻게 부르지 이렇게?
다 함께 내 곁에.
미친 미친놈 아니야? 자, 혁중이님.
Baby call my name. Baby, baby call my name.
코트가 한번 보여주자.
내가 보고 싶을 땐 내 전화기를 들어.
내 전화기를 들어 내 전화번호 눌러.
네 전화번호 눌러. Yeah. 언제든 baby I love you.
Baby, baby, I love you. 그래 너는 내
아, 막판에 왜 이렇게 불러? 아, 이거 아쉽다. 아, 좀 끝까지 좀 잘 좀 해보지. 혁중이님 그동안 한 사람들이 제일 나았어요. 아이씨, 머가리장이님.
비바람이 부는 길가에 홀로 애태우는 이 자리 두 뺨엔 비바람만 차게 부는데 사랑한단 말은 못해도 안녕이란 말은 해야지.
<laughs> 진짜 주전자같이 부른다, 맞죠?
가지 말라고 널 붙잡고 또 울고 싶지만 나를 떠나서는 나 행복해져.
행복해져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이 말이 다인데 네 맘 안에 닿을 수 있길 나 간절히 원했지만 이
이십삼 번님,
I need it when I want it, I want it when I don't. Take my step, I step every day, knowing that I want. I got a problem and I.
캉캉님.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서투까지 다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여전히
<laughs> 귀여워. 마이클 존스님. <laughs> 아케라와는 뭐야?
It's
땜파일럽, 땜파일럽 뭐야? <laughs> 땜파일럽. <laughs> 야, 이게 땜파일럽, 땜파일러, 땜파일러 하나 갖고 와라. 땜파일러. 뭐 땜파일럽 뭐지? 지리네. 오 씨벌, 영어 지린다. 베베미녀님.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슬픔을 이기지 못하는 내게.
<laughs> 땜파일럽이 너무 웃긴다. 땜파일럽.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Yeah. 내 곁에서 머물러줘.
푸린짱님, 가성이 좀 더 풍부했으면 좋았을 거예요. 크크키키님.
아직도 네가 그리워 가지 못했어. 단 한 번도 멀리는 너를 등지고 네가 그리워 갈 수가 없어 그 자리에 선 채로.
아쉽다. 마이또 형님. 미친 새끼. 사랑해요 코느님.
칠월의 햇볕보다 뜨거운 밤, 모든 주말이 그렇듯 또 쉽겠지만 오늘은 다를걸. 미뤄왔던 내 그간의 감정들을 말할 거야 너에게. I'll be okay.
Take this thinking, but I'm going home. We've still got time.
어.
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big man someday. You got mud on your face, you big disgrace, kicking your can all over the place, singing, we, we, we will like you. Alright, and we, we, we will like you.
아, 좋았는데. 어, 잘한다. 야, 이런 노래를 하는 게 진짜 좀, 야, 퀸 노래를 부르네.
네가 내게서 멀어질 때쯤 그때 언젠가 아마도 별이 빛나고
아마도 별이 빛나고 좀 슬프고 그랬지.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어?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d be like heaven to touch.
어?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is alive, and I thank God I'm alive.
오, 흑듀님, 어, 후배 올릴까요? 이분이 괜찮네요. 요분 괜찮아요. 흑듀님.
영원할 줄 알았던 사랑도 저물고.
You are so bad girl,
흑듀님, 그리고 메일 주소 남겨주세요. 흑듀님 메일 주소 남겨주세요. 맨 밑에다가.
oh bad girl. 넌 내게 중독돼 버렸어. Cause you're so bad girl, bad bad girl. Don't you ever make me cry, no.
내 featuring은 danger. 음, 많은 래퍼 중에서 트랙에서 뚜뚜.
뚜뚜 후!
We make make pancake, yeah. 네 콧대 눌리게 돼 있어. Oh, different R and B, R and B. I don't care mainstream or indie scene.
잘하는데? 잘하는데?
어떤 시스템에 들어가긴 덩치 커진 원숭이대로 fancy.
야, 잘하는데? 어, 딘같이 잘한다. 요즘 또 트렌드잖아요.
내 featuring은 danger. 음, 많은 래퍼 중에서 트랙에서 뚜뚜 We make make pancake, yeah.
뚜뚜 후!
네 콧대 눌리게 돼 있어. Oh, different R and B, R and B. I don't care mainstream or indie scene. 어떤 시스템에 들어가긴 덩치 커진 원숭이대로 fancy.
너무 좀 작게 부르는 거, 그래서 그런 게 좀 임팩트가 좀 적긴 한데.
제발 그러지 마라. 너도
제발 그러지 마라.
너무 후회한다. 너라는 사람 만나서 돌아가고 싶다. 사랑을 몰랐었던 나로.
너무 후회한다. 너라는 사람 만나서 돌아가고 싶다. 사랑을 몰랐었던 나로 아픈 맘도. 아, 왜 이렇게 높게 잡아 이 개새끼가. 제가 한 거 들어보실래요 여러분들? 무시하지 마세요 저. 너무 후회한다. 너라는 사람 만나서 돌아가고 싶다. 사랑을 몰랐었던 나로 아픈 맘도. 아, 왜 이렇게 높게 잡아 이 개새끼가. 근데 나 진짜 발성이 뒤지는구나 내가. 남들이랑 완전 소리가 다르게 들린다. 그쵸? 남들이랑 소리가 아예 다르게 들려. 어, 나 이런 장점이 있었구나 내가. 어, 몰랐네. 저를 더 잘하는 것처럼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아니었으면 전 이렇게 자신감이 있지 않았었을 거예요. 네. 뭔 마이크 차이야 개 지랄. 야, 나 이걸로 불렀는데 나 노트포로 불렀어요. <laughs>
왜?
저 노트 포로 불렀어요. 노트 포로. 여러분들 뭔 마이크 차이래. 아, 왜 이렇게 열등감 느끼나 봐 나에게. 에이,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그 방금 했던 거 너무 높게 잡은 거고 저 사람이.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자, 흑듀님 아니면 키키님 둘 중에 한 분으로 모셔볼게요. 제가 듣고 판단하겠습니다. 제가 듣고 판단할게요. 둘 중에 한 분 치킨 드릴게요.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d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is alive. And I thank God I'm alive.
흑듀님 드릴게요.
내 featuring은 danger. 음, 많은 래퍼 중에서 트랙에서 뚜뚜. We make make pancake, yeah. 네 콧대 눌리게 돼 있어. Oh, different R and B, R and B.
네.
I don't care mainstream or indie scene. 어떤 시스템에 들어가긴 덩치 커진 원숭이대로.
네, 어, 방송 끝나고 나서 제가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흑듀님, 그리고 치킨 받으신 분들 계시면 진짜 카페에다 인증 좀 해주세요. 제가 요즘 치킨 여러분들 이번 달만 해도 지금 네 마리 나갔어요. 네 마리, 네 마리 얼마인 줄 알아요, 여러분들? 예? 만 칠천 원씩 네 마리, 네 마리 나갔다니까요. 인증 좀 해주세요, 제발. 치킨 잘 먹었다고 카페에다가. 자, 어, 오늘 우승자는 어, 흑듀님이 되겠습니다. 흑듀님 축하드리고요. 치킨 맛있게 드시고요. 다음에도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치킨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컬갤 노래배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코너 어, 바로 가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나가지 마시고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